안녕하세요. 장마철이라 종일 비가 내리네요. 그래서 낮엔 감자와 부추를 넣고 빈대떡을 구워 맛나게 먹었어요. 저녁 때가 되니 슬슬 꾀가 나네요. 영감 좀 부려야겠어요. 사실 우리 영감 어쩌다 밥 좀 해달라면 늘 라면만 끓여요. 그래서 안 되겠어요. 나 먼저 저 세상으로 가면 혼자서 맨날 라면만 먹을 거 아니에요.
해봐.
그래서 오늘부터 요리를 가르쳐야겠어요.
3등분. 3등분 하라니까 또 그거를 그냥
첫 번째로 할 요리는 오징어국으로
그렇지.
뭐 3등분이야.
정했어요.
그럼 4등분이 되는 거지.
먼저 무를 썰 건데요.
응,
3등분 하라고 하니 요렇게 4등분을 했네요.
썰어요. 약간 도톰하게.
참 말 안 들어요, 우리 영감. 요 무 하나 써는 것도 자기 마음대로예요. 그래도 제법 잘 썰지요. 이번에는 오징어를 썰어야 하는데요. 가르쳐주는 대로 잘 하네요. 앞으로 종종 하라고 해야겠어요. 부추도 썰어주고요. 양념 준비는 다 끝났어요. 솥에 기름 두르고 무 넣고 달달 볶아줍니다.
볶아주시오.
어느 정도 볶아주면 고춧가루를 넣고 또 볶아줘요. 자, 이제 오징어 넣어줘요. 그리고 또 달달달 볶아준 후 마늘도 넣고 물을 붓고 끓여줍니다.
눌러시오. 양, 물량 확 꺼요. 그리고 덮어야 될 것 같잖아. 그지? 조금만.
조리는 영감이 하는데 제가 더 바빠요.
자, 간해요.
내가 잠시 다른 일 할 때 영감이 벌써 부추를 넣었네요. 방심하면 자기 마음대로 한다니까요. 제가 정신 바짝 차려야 해요. <laughs> 어찌됐든 보글보글 잘
먹어?
덮어요.
끓네요. 여기에 간장과 멸치액젓으로 간하면 오징어국 완성입니다.
젖어서 잡아.
옆에를
아참,
해봐.
뒤에 보면 다 먹어.
울영감 잘하는 거 있어요.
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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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
밥을 참 잘해요.
오,
보세요.
기본이야.
윤기
이게.
잘난 척하는데?
자르르 쫀득하니 고스란히 정말 잘 됐어요.
그렇지, 이 아줌마 뭐.
반찬은 몇 개 안 되지만 그래도 나쁘진 않네요. 영감이 처음으로 끓여준 오징어국이 있으니까요. 내일은 뭘 가르쳐 줄까요?